저는 사실 그 당시 퇴직할 때 노후 준비를 전혀 생각하지 않았어요. 삼성전자가 평생 직장이다 라는 그런 막연한 확신을 가지고 살다가 제가 퇴직 후 3개월 정도 지났을 무렵인데 통장에 쥐꼬리만큼 잔고를 가지고 있었는데 3개월 지날 무렵 되니까 바닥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생활비를 줄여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활비에 대한 분석이 끝난 다음에 제가 바로 했던 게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제일 우선적으로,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에서 30년 근무를 하고 2015년도에 퇴직을 해서 인생 2막을 즐기고 있는 이춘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입사를 해서 삼성전자가 평생 직장이려니 이런 <laughs> 생각을 하면서 살았던 직장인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요. 제가 부장 10년이 지나면서 이제나 저제나 임원 승급을 <laughs> 기대하고 있었는데, 보통 대기업에서는 50세 초반이 넘어가면 서서히 퇴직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저도 이제 그 무렵 그런 상황이었고, 연말에 이제 조직 개편을 하면서 임원 승진을 기대했었는데 오히려 제 자리가 없어지는 그런 결과를 제가 받았습니다. 제 자리가 없어졌다는 얘기는 암묵적으로 당신도 이제 퇴직할 그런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laughs> 라고 묻는 것 같은 그런 인식을 제가 하게 됐고요. 지금은 정년퇴직제가 법으로 시행이 되고 있잖아요. 60세 정년이니까 안심하고 <laughs> 60세까지 다니는 분위기예요. 근데 이제 제가 퇴직할 무렵 2015년 그 무렵에는 제 주변에서도 그런 연령대 사람들을 자꾸 인사팀에서 이제 면접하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보게 됐죠. 그러니까 이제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정년까지는 가지 못하고 중도에 퇴직을 해야 하는 그런 압박감들을 많이 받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궁금들하죠. <laughs> 저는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시원섭섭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장으로서의 역할이 있었지 않습니까? 두 어깨에 가장으로서의 무거운 짐을 지고 30년 살아왔던 그 압박감에서 해방되는 그런 기분. 또 하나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 이것이 공존하는 그런 기분을 퇴직 첫날에 느꼈죠. 저는 사실 그 당시 퇴직할 때 노후 준비를 전혀 생각하지 않았어요. 삼성전자가 평생 직장이다. 그래서 이거 좀 과장하자면 죽을 때까지 혹은 노후 생활을 완전히 책임질 것이다 라는 그런 막연한 확신을 가지고 이제 살다가 아무 준비 없이 퇴직을 했으니 얼마나 막막했겠어요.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불안감으로 저를 압박을 했다고 볼 수가 있죠. 참 무능한 상태로 퇴직을 했다고 저는 저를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퇴직과 동시에 고민하는 문제가 경제적인 문제일 거예요. 비중이 상당히 높죠. 퇴직하면은 바로 없어지는 게 봉급 아닙니까? 그래서 매월 월급을 받는 생활을 할 때는 월급의 소중함을 잘 모르는데, 퇴직을 해서 월급이 딱 끊기는 그런 상황에 도달을 하게 되면, 야, 월급이 이렇게 소중했구나. 그런 것들이 현실적인 문제로 다가오죠. 생활비 문제가 큰 문제인 것은 수입이 없는데 지출 규모가 줄지를 않는다라는 사실. 이 생활 패턴을 어느 한순간에 바로 바꿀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비 행태 뭐 이런 것들이 변하지를 않게 되죠. 그런 측면에서 쌓아놓은 금고가 점점 점점 매월 시간이 흐를수록 줄어드는 그런 현상들을 몸소 겪으면서 불안감은 더더 커지죠. 제가 퇴직 후 3개월 정도 지났을 무렵인데 통장에 쥐꼬리만큼 잔고를 가지고 있었는데 3개월 지날 무렵 되니까 바닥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생활비를 줄여야 하지 않을까 불현듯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집사람이 그동안 쭉 써온 6년치의 가계부를 한번 훑어봤어요. 분석을 쭉 해봤더니 문제는 뭐였냐면 고정비가 너무 많다라는 거였어요. 관리비라든지 통신비라든지 보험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마음 먹는다고 해서 바로 줄여질 사항은 아닌 거죠. 그래서 고정비 지출을 경감을 해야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그렇게 이제 생활비에 대한 분석이 끝난 다음에 제가 바로 했던 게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제일 우선적으로 소비 패턴을 딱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그럴 거예요. 카드 사용들을 하잖아요. 이 카드가 이게 한 달 외상이거든요. 봉급이 들어온다라는 전제하에 내가 한 달 전에 미리 쓸 수 있는 거. 이게 이제 신용카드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항상 넉넉하게 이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6개 정도 되는 신용카드를 그날로 가위로 잘라버리고요. 캐시카드를 이제 사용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주머니에 있는 돈만큼 한 달 생활을 해보자. 이런 식으로 소비 패턴을 바꾸면서 퇴직 생활에 점점 점점 적응을 하기 시작했고요. 두 번째는 지출 내역을 보니까 보험 상품에 의외로 많이 가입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보통 우리나라에서 보험 상품 들 때 친척이 권해서, 친구가 권해서, 누가 권해서 마지못해 드는 보험들이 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들 보면은 상품들이 서로 중복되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보험 상품을 슬림화하는 그런 작업을 한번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 월 고정비 한 30만 원 정도가 세이브도 되더라고요. 이제 두 가지는 이제 크게 구조를 잡았고, 세 번째는 은행빚이 좀 있었는데 그 이자를 없애기 위해서 퇴직할 때 받은 위로금 <laughs> 몇 푼을 은행빚 상환하는데 썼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자 없이 살아서 약간 안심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죠. 생활비 줄이는 생각은 안 했죠. 못하고 <laughs> 그냥. 그러니까 이제 퇴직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본 적이 이제 없으니까 후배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삼성전자 출신인데 맘만 먹으면 어디든지 취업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laughs> 붕 뜨게 만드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서 수입원은 항상 있을 것이다 하고 살았죠.
퇴직이라는 상황은 인생 전반에 걸쳐서 굉장히 변혁기라고 할 수 있죠. 삶의 대전환기다. 변화가 점진적으로 생기는 게 아니고 일순간에 큰 변화가 생겨버리죠. 그래서 변화의 본질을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던 것들을 많이 잃어버리는 것들이 <laughs> 많이 생겨요. 예를 들면 봉급 없어지는 거, 이것도 큰 변화죠. 두 번째, 매일 아침 마음 놓고 출근해야 할 자리가 없어지는 거. 이게 또 이제 퇴직이 주는 큰 변화죠. 뭐 일반 사람들한테 다 이제 해당될 건데, 또 세 번째는 삼성전자라는 후광, 백그라운드가 든든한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명함 한 장이면은 웬만큼 다 인정을 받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명함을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삼성전자라는 후광이 사라져버리는 거죠. 또 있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회사 내에서 저를 전문가로 인정을 했어요. 저는 특히 유통 쪽에 오래 근무를 해서 소매유통 전문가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었는데, 퇴직을 하니까 바깥 사람들은 제가 뭐 유통 전문가인지 마케팅을 했는지 영업을 했는지 아무도 모르고 또 인정을 안 하는, 저의 전문성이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이 또 됐고요. 마지막으로는 퇴직하고 제가 정말로 피부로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사회 신용도가 제로가 된다라는 거, 신용도가 사라져버린다라는 거. 제가 직장 다닐 때에도 마이너스 통장을 사용을 했었어요. 한 3천만 원 정도 마이너스 통장을 사용을 해서, 이게 보통 1년에 한 번씩 갱신을 하잖아요. 저도 이제 퇴직을 하고 몇 개월 후에 주거래 은행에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통장을 연장하러 상담을 받았어요. 그랬더니 은행 창구에 있는 여직원도 아무 의심 없이 그동안에 이제 쭉 연장을 해왔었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연장 서류를 저한테 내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사인을 다 하고 됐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창구의 여직원이 마지막으로 선생님 재직증명서 한 통을 떼다 주시면 일이 마무리됩니다 <laughs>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 퇴직한 지 3개월 정도 됐는데, 그 말을 하는 순간 서류를 뺏어가더니 연장이 안 됩니다. 선생님은 상환 능력이 제로기 때문에 연장이 안 됩니다 하면서 마이너스 통장 대출이 거기서 이제 중단이 됐어요. 내가 빚도 없고 아파트도 있고 그래서 뭐 상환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은데, 은행 쪽에서는 매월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이제 판단 기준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는 이제 무직자였기 때문에 상환 능력이 없는 것으로 그렇게 인정을 했고요. 또 하나 연장해서 제가 이제 딸아이를 결혼시킬 때 결혼 자금이 이제 없어서 현금을 마련하려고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 신청을 하러 갔는데, 역시 그것도 상환 능력이 없다라는 이유로 거절당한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퇴직하고 나면 그런 것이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고요. 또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빚이 아예 없을 정도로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은 이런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다시 제가 직장 생활로 되돌아가서 퇴직 한 2, 3년 정도 전이다, 이런 상황을 가정할 수만 있다면 해야 할 게 너무 많아요. <laughs> 일단은 퇴직 준비를 마음의 준비에서부터 한 2, 3년 정도면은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좀 준비할, 모색할 그런 기회가 좀 생기겠죠. 그런 것도 있고, 경제적인 거 빼고 또 준비해야 할 게 있다면 저의 노후에도 계속 할 수 있는 저한테 맞는 직업이 뭘까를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뭐 재취업을 하든 창업을 하든 아니면 뭐 프리랜서로 살든 저에 맞는 직업 적성을 찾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을 것 같고요. 직업 적성을 발견을 했다면 그 직업을 갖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 예를 들면 자격증이라든지 더 나은 학위라든지 네트워크라든지 경험 뭐 이런 것들을 쌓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런 것들이 좀 후회스럽죠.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퇴직 예정자라면 그분들한테는 그런 기회들이 있습니다. 재취업 지원 서비스라는 제도가 있어서 사전에 퇴직 이후 생활에 필요한 정보라든지 여러 가지 경험 뭐 이런 것들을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한 것 같고, 제가 퇴직할 무렵에는 그런 기회가 법적으로는 없었고, 다만 이제 제가 다닌 직장이 좋은 <laughs> 직장인 것은 뭐냐면 회사 자체적으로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회사의 경력 컨설팅 센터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퇴직 이후에도 취업 관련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을 해주고, 심지어는 중소기업의 일자리를 연결까지 해주는 그런 혜택을 좀 받았죠. 퇴직 이후에 창업한다 뭐 이런 생각은 전혀 안 해봤어요. 왜냐하면 창업을 하려면 제 창업 아이템도 좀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적지만은 창업 자금도 있어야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적었기 때문에 창업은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었고, 그래서 수입원을 항상 확보를 해야겠다, 그래야 먹고 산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으니까 재취업 생각은 했었죠. 보통 이제 대기업 다닌 분들이 퇴직을 하고 재취업을 하게 되면 동일선상의 대기업 재취업은 굉장히 어렵죠. 대신 중소기업에 아마 재취업 자리들이 많이 보일 겁니다. 근데 아시는 것처럼 대기업에 일하는 환경하고 중소기업에 일하는 환경이 생각보다 많이 차이가 나죠. 보통 그런 말들을 하잖아요. 대기업에서는 시스템적으로 일을 하고 중소기업은 뭐 그렇지 못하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게 말로 듣는 거하고 몸으로 체험하는 거하고는 정말로 또 격차가 커요. 제가 이제 재취업을 했던 곳도 직원이 6명 정도 되는 중소유통회사였습니다. 굉장히 열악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었죠. 그런 이제 회사에서는 의사결정도 합리적으로 한다? 이런 차원보다는 오너의 마음에 의해서 바로바로 쉽게 결정되고 결정했던 것도 바로 뒤집어질 수도 있고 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애로사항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좀 계획적이고 단계적으로 일을 하는데 익숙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렇지 못한 근무 환경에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4일 만에 첫 번째 재취업에서 실패를 한 거죠. 그렇게 됐고 한 1년 후에 두 번째 재취업을 했는데 거기서도 한 100여일을 견디지 못하고 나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퇴직하고 실업급여 받는 기간 혹은 재취업을 바로 할 수 없었던 기간 동안에 마음껏 자유를 누렸을 거 아닙니까? 이미 제 체질상 자유가 제 몸에 <laughs> 체질화 돼버린 그런 상황이라서 풀타임 근무하듯이 조직에 얽매이는 것을 몸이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풀타임 근무 제의가 와도 지금은 손을 들어서 거절을 합니다. 두 번의 재취업 실패를 겪고 또 나름 자격증을 가지고 프리랜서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노후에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생각한 게 있어요. 뭐냐면 노후의 일은 본인이 스스로 결정을 하는 그런 일들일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측면에서 본인의 직업적성과 맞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자기 적성에 맞지 않는 일을 하면 쉬실증이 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는데 퇴직한 나이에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하고 싶은 사람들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안 받고 본인이 원하는 일을 하려거든 자기의 직업 적성이 뭔지를 한번 심각하게 고민을 하시고 그걸 발견하는 게 최우선이라고 봐요. 그래서 저의 직업 적성을 찾았습니다. 프리랜서로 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적당히 일하고 적당히 쉬고 하는 게 저의 지금 노후의 일생활입니다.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이 중소기업에 가면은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대기업에 있을 때는 큰 기계의 부품처럼 일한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그래서 회사 전체 경영 전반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정 직무 분야, 이런 분야에서는 굉장히 전문가로 인정을 받을지 모르지만은 경영 전반에 대해서 전문가다 이런 소리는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중소기업은 그렇게 많은 전문가들을 모실 여건이 못 되지 않습니까? 일당 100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기업에 있던 분도 나가면은 경영 전반에 대해서 다 아셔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중소기업에서 대기업 직원을 스카우트 한다든지 필요로 하는 경우에는 대기업 직원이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를 좀 활용하고 싶다, 혹은 그 사람의 전문 노하우 이런 것들을 좀 원해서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중소기업이 원하는 니즈하고 재취업을 하려고 하는 대기업 출신의 니즈가 서로 핀트가 안 맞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미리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차이 나는 근무 환경의 차이, 이런 것들은 미리 감내하고 가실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의 경우는 특별한 케이스인데, 저는 퇴직 이후의 삶이 제 인생의 황금기라고 자부를 하면서 살아요. 어려웠던 일 뭐 이런 것들이 <laughs> 없는 편인데 기억에 남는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퇴직하고 프리랜서로 살아가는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느끼는 게 퍼스널 브랜딩화 작업이에요. 제가 어떤 분야의 전문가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알리는 브랜딩 작업이 굉장히 필요하고 중요하다고 여겨서 열심히 브랜딩화를 신경을 썼습니다. 여러분들도 네이버나 검색창에서 제 이름 이춘재라는 이름을 찾아보시면 그 원인을 알 수 있으실 텐데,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켰던 큰 사건의 주인공 이름이 제 이름하고 똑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퇴직 후 인생 2막을 위해서 열심히 쌓았던 저의 브랜드 이미지가 어느 한순간에 타인에 의해서 완전히 물거품되는 그런 경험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다시 원래대로 저의 브랜드 이미지를 좋게 하기 위해서 배가 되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 그게 이제 저의 가장 큰 애로사항 중에 하나였습니다. 퇴직을 고려하고 있거나 눈앞에 퇴직 예정일이 있으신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한마디라면, 퇴직 후에도 일을 하셔야 하잖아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일은 자기 형편에 따라서 돈을 버는 일을 하든 노는 일을 열심히 하든 사회에 기여하는 일을 하든 상관없이 뭔가 하나 일을 해야 한다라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혹 일을 하게 된다면 나의 직업 적성이 뭘까? 어떤 일을 해야 내가 정말로 즐기면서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일을 할까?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발굴된 일이 있다면 그 분야를 위해서 매진을 하시면 되는데요. 아마도 준비 안 된 분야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준비를 하셔야죠. 자격증 따시든지 <laughs> 노실 분들은 취미 항목을 하나라도 더 발굴을 하시든지, 또 재능 기부하실 분들은 재능 기부할 단체라든지 이렇게 준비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